오늘 수업은 반존재와 인식의 평면 세계, 통합사유철학 강의 수직 평면 세계의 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다. 반존재와 인식이 만드는 이 삶의 평면 세계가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세계, 세상 속에서 어떻게 구성되는지, 실제로 우리 삶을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생각해 보도록 하자. 도형으로 표시하면 인식과 반존재가 이루는 평면 세계가 되겠다. 의지의 세계도 관계없고 반의지도 관계하지 않는 전면 세계와 후면 세계의 경계 평면이 되겠지. 인식과 반존재의 평면은 시간이 왜곡되는 그런 평면이 되는 거야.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혼합되어 원래 시간은 1차원적 흐름을 갖는데 인식과 반존재의 평면에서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한 평면에 존재하기 때문에 시간이 그 선형성이 무너지고 평면적 시간, 더 나아가서 공간적 시간으로 발전하는 그런 평면이 되겠다. 자, 내용 중에서 평면적 시간이 무엇이고 우리 삶 속에서 평면적 시간이 무엇이고 우리 삶 속에서 공간적 시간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우리 삶 속에서 실제로 어떻게 작용하고 있는지 생각하면서 강의를 들어보자. 일단 정의를 한번 해보면 평면 세계 중에서 여섯 번째 세계, 그리고 가장 어떻게 보면 신비한 세계 중에 한 세계가 되겠다. 정의를 해보면 반존재와 인식의 평면 세계는 존재하지 않는 세계를 인식하는 작용. 존재하지 않는 세계는 반존재가 되겠지. 그 반존재를 인식하는 작용과 지금 내가 현재 생각하고 인식하는 것을 비실체화, 반존재화하는 두 가지 작용으로 구성되겠다. 자, 내용을 살펴보자.
키우고. 반존재와 인식의 평면 세계. 반존재와 인식의 평면 세계는 존재하지만 실체하지 않는 세계. 이게 무슨 세계라고 했었지? 존재하지만 실체하지 않는 세계. 이게 반존재의 세계라고 했지. 존재하지만 실체하지 않는 세계를 인식하는 작용과 인식하고 있는 것을 비실체화하는 작용, 두 가지 작용으로 구성됩니다. 반존재의 세계는 인식의 세계에 의해서 평면화됨으로써, 반존재와 인식의 평면 세계가 됨으로써 존재의 세계로 전환 가능하다. 반존재가 존재의 세계로 전환이 가능하다. 인식의 작용으로. 그 이유는 인식이 물을 통하지 않고 전환 가능한 통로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인식의 세계 공부할 때 이 얘기를 공부했었지. 인식만이 물을 통하지 않고 전환의 전환 작용에 문을 열어주는 우리 사유작용이 되겠다. 그래서 인식이 중요한 거지. 그래서 깨달음과 비슷한 의미가 됩니다. 인식 선형 세계를 매개로 하지 않고 직접 반존재에서 존재로의 전환은, 만약에 인식이 없다면 물을 통할 수밖에 없고, 이는 오랜 학습과 훈련이 없는 한 불가능하다. 자, 도형으로 잠깐 다시 살펴보면 인식작용에 의해서 반존재가 존재화 될 수 있는데, 인식작용이 없다면 반존재에서 존재화 되려면 반드시 이 무의 공간을 통과해야 됩니다. 이 블랙홀 같은 무의 공간을 통과해서 존재가 돼야 되니까 쉬운 일은 아니겠지. 자, 다시 본문으로 들어가서 반존재의 세계는 이미 공부한 바와 같이, 자, 기억이 안 나면 지금 다시 복습하면 된다. 반존재의 세계는 공의 세계가 있고 세 가지 세계가 있다고 했었지. 공의 세계, 현재의 반존재, 그 다음에 허의 세계, 과거의 반존재, 연, 미래의 반존재가 됩니다. 공, 현재의 반존재는 현재 지금 여기 자가 있다고 했기 때문에, 이 자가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가 없을 때 아, 자가 없네 라고 느껴지겠지. 처음부터 이 자를 보여주지 않고 선생님만 화면에 비친다면 자가 없어졌는지 알 수가 없겠지. 그래서 존재가 있음으로 해서 나타나는 새로운 존재, 그게 바로 공의 존재가 됩니다. 허도 마찬가지야. 과거의 반존재. 과거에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없지만 있는 것으로 느껴지는 과거의 사실들. 지금은 없잖아. 응? 그게 다 허의 존재가 되고. 그 다음에 연의 존재, 연의 존재는 미래에 있을 걸 생각했기 때문에, 내가 어느 산에 올라가서 정상 위에 있는 것을 <coughs> 상상했을 때, 그것을 상상했기 때문에 내가 그 정상 위에 있지 않은 지금 현재 그것을 사유함으로써 생기는 존재가 미래의 반존재, 연의 세계가 되겠다. 이건 반존재와 반의지의 평면 세계에서 자세히 기술되었으니까 선생님 강의 한번 돌아가서 좀 더 자세히 공부하고 싶으면 한번 돌아가서 공부해보자. 자, 공허연 그 세계가 동시에 존재하는 시간으로부터 자유로운 선형세계. 그러니까 서두에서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존재와 반존재와 인식의 평면 세계는 시간으로부터, 시간이 의미가 없어지는 과거, 현재, 미래가 같은 평면에서 존재하는 존재의 시간의 자유로운 그런 평면이 되겠다.
그래서 즉 존재의 실체화에 의한 시간의 역류를 경험하지 않고, 그러니까 시간의 역류는 우리가 미래로 가더라도 현재의 존재, 이 자가 지금 현재 딱 현재 현존하는 것 때문에 미래로 가려다가 다시 돌아오고 과거로 가려다가도 다시 돌아오는 그 시간의 역류를 경험하지 않고 시간의 자유로운 세계이다. 반존재의 세계를 제외한 모든 세계는 그 중심이 현재이다. 현재로부터 이탈되면 오래지 않아 과거와 미래로부터 현재로의 시간 복원적 역류 현상이 발생한다. 자, 금방 선생님이 설명한 그 내용이다. 시간의 역류. 그런데 반존재와 인식의 세계는 그것을 인식하게 됨으로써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동시에 존재하는 그런 경험을 우리 삶에서 하게 된다. 우리 사유 또는 우리 삶에서 하게 되는 거지. 그러므로 반존재가 존재의 세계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그때 나타나는 무의 시간으로부터 자유롭다. 그렇겠지? 우리가 이 평면, 반존재와 인식의 평면에서부터 반존재가 존재로 전환되는 과정은 시간으로부터 자유롭게 된다. 즉, 이와 같은 전환을 통해 경험되는 무의 세계는 과거, 현재, 미래를 모두 포함하는 무를 동시에 나타내는 시간으로부터 자유로운 무의 세계를 구성하게 된다. 무의 본성은 시간과 시간의 자유로운 그런 세계가 되겠다. 무의 세계 속에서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구분되지 않는다. 자, 이해가 잘 안 되면 다시 앞으로 가서 설명 들어보자. 자, 무라는 그런 상태는 다시 그림에서 한번 설명을 하게 되면 이 무라는 상태지. 무라는 상태. 존재와 반존재의 경계 상태가 된다.
자, 무는 하나의 상태가 아니다. 오로라와 같이 계속 변화하는 상태이다. 깊고 평정한 사유는 공호연 세계를 인식을 통해 존재화시키고, 깊고 평정한 사유는 존재를 다시 인식을 통해 반존재화시킴으로써, 단계별로 이게 일어나게 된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 깊고 평정한 사유는 공허연 세계, 다 반존재 세계지. 세계를 인식을 통해 존재화시키기도 하고 반존재를 존재화, 존재를 다시 인식을 통해 반존재화시킴으로써, 이 존재와 반존재, 여기서 다시 그림을 보면 이 반존재와 존재가 인식의 세계의 영향으로 여기서 왔다 서로 반복하는 거야. 인식의 작용 없이 반존재에서 존재로 가려면 굉장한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지만 인식이 작용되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반존재에서 인식으로, 존재로, 존재에서 반존재로 전환이 가능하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무의 변화를 반복적으로 경험할 수 있게 된다. 자, 무는 경험하는 거라고 했는데 이렇게 반복적으로 경험하게 되면 무의 상태에 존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 이때의 무는 아직 부분적 무이다. 그렇겠지. 부분적 무일 뿐이다. 무의 세계는 존재 반존재, 의지 반의지, 인식 반인식이 사유되지 않는 세계이다. 다시 그림을 보게 되면 존재와 반존재, 존재와 반존재 사이 이쪽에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인식과 반인식의 무, 의지와 반인식의 무가 동시에 성립돼야지만 진정한 무, 전체적인 무, 총합적, 통합적 무가 형성되는 거야. 반존재와 존재 사이의 무는 그야말로 선형적 무가 되겠다. 반존재와 존재 사이에서의 부분적 무가 되겠지.
자, 그래서 이 부분적 무이다. 무의 세계는 존재 반존재, 의지 반의지, 인식 반인식이 사유되지 않는 세계이다. 우리가 지금까지 사유한 선형 및 평면 세계에서의 무의 경험은 모두 부분적 무의 세계로서 사유될 수 있을 뿐이다. 지금까지 선생님하고 같이 무에 대해서 몇 번 공부해 봤는데 그때의 무는 대부분 다 부분적 무를 이야기했던 거야. 그러니까 진정한 통합적 전체적 무는 나중에 뒤에 나오겠지만 총체적 무의 세계는 다음 장 공간 세계에서 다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자. 자, 다음은 반인식의 반존재의 인식화로부터 우리는 제2의 시간, 과거, 현재, 미래의 독립적인 시간을 규정할 수 있다. 과거, 현재, 미래와 무관한 시간, 평면적 시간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반존재의 인식화로부터 탄생하는 제2의 시간, 평면적 시간은 우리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공부하기로 하고, 오늘 수업은 반존재와 인식의 평면 세계에서 발생하는 무의 반복적 경험, 인식과 반존재가 이루는 세계 속에서의 무의 경험, 부분적 무의 경험에 대해서만 우선 파악해 보도록 하자. 인식을 통해서 반존재가 존재화되고 존재가 반존재화되는 그 과정을 반복함으로써 우리는 무에 어느 정도 접근 가능합니다. 이 반존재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했었지. 공, 허, 연. 현재의 반존재 공, 과거의 반존재 허, 미래의 반존재 연이다. 공허, 연이 인식화됨으로써 존재화되고 그 과정 속에서 무가 탄생하는 거야. 물론 그 과정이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무를 경험할 수 있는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그런 루트를 드디어 발견하게 된 거야. 자, 어쨌든 이번 시간은 인식과 반존재의 특징, 그러니까 무를 전환할 수 있는 세계, 그것에 대해서 공부해봤고, 다음 시간에 두 번째 특징, 평면적 시간, 그리고 더 나아가서 공간적 시간이 무엇인지, 인식과 반존재의 평면에서 평면적 시간, 공간적 시간이 우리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자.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평면적 시간부터 다시 공부하도록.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